앗수르 왕 사르곤이 군대 장관을 아스돗에 보내서 그가 와서 아스돗을 쳐서 취한 해라고 나오는데, 아스돗은 애굽의 도시거든요. 애굽을 지금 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위에서도 계속 얘기를 했었으니까. 근데 이곳을 치는데, 근데 어, 이 사르곤이 도대체 누구냐는 거죠. 앗수르 왕 사르곤. 그래서 산헤립이라고 굉장히 오랜 동안 오해를 했어요. 산헤립을 사르곤이라고 하는 거 아닌가 라고 오해를 그동안 오랜 동안 하다가 드디어 고고학적으로 발굴이 됐습니다. 그래서 사르곤이라는 왕이 있었다라는, 예, 비문이 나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사르곤 내가 이 애굽의 아스돈을 점령하고 멸망시켰다라는 문장이 나와버렸어요. 어, 앗수르 왕 사르곤이 어, 실제로 있었고 비문이 발견됐고 군대 장관을 아스돗이라는 애굽의 도시로 보내서 그것을 쳐서 취합니다. 이때가 언제냐면 비씨 칠백십일 년이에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일러 가라사대 갈지어다 네 허리에서 베를 끌러라. 그러니까 베옷을 벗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어다. 그러면 옷을 벗고 신발을 벗었으니까 벗은 몸과 벗은 발이 돼서 삼 년 동안을 이러고 다닌 거거든요. 그래서 벗은 몸 벗은 발로 삼 년 동안 부끄러움과 수치가 되어서 애굽과 구스에 대해서 예표와 기적이 되게 하였느니라. 했는데 기적이라는 것은 그 징조라고 보는 게 더 옳습니다. 그래서 예표와 징조가 된다. 너가 벗고 다니는 것처럼 애굽과 구스도 사로잡혀 가가지고 다 벗게 될 것이다. 수치를 드러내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삼 년 후에, 그러니까 비씨 칠백팔 년에 실제로 앗수르 왕이 또 쳐들어와가지고 에살하돈이라는 사람하고 앗술바니발이라는 그 앗수르 왕 두 명이 쳐서 칠백팔 년에 쳐가지고 애굽이 또 한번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 되는 거죠. 그들이 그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을 인해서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다. 그날에 이 해변의 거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려고 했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으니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로 하리라. 하나님한테 의지해야지 자꾸 힘 있는 다른 나라 의지하니까 하나님이 다 없애는 거예요. 도움을 요청해야 될 때가 많죠. 그때 하나님한테 기도를 해서 하나님한테 먼저 물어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도움을 구할 자를 보내시고 만나고 그러면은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거지 않겠습니까? 아마 돕는 사람도 하나님께 응답을 받았을 거예요. 도우라고. 그래서 그게 응답하여 선을 이루어지는 건데, 근데 내가 하나님께 먼저 가지 않고 힘을 믿는 거죠. 아, 저 사람이 날 도와주겠지. 저 사람이 날 도와주겠지. 그럼 하나님이 다 없애요.
막 관계가 깨지고 죽고 그래요, 그 사람이. 다윗이 경험했던 것처럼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처음에 자기의 아내인 미갈에게 부탁을 하지 않습니까? 도와달라고. 미갈이 사울의 딸이니까. 근데 둘이 헤어지게 되죠, 결국에는. 그 다음에 요나단에 가가지고 도와달라고 하니까 요나단도 이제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무엘에게 가니까 라마나요에 오는 자마다 전부 다 뭐 성령을 받아가지고 그렇긴 합니다만 사무엘이 딱히 그렇게 도움이 된 건 아니죠. 어디로 도망갑니까? 어, 블레셋 왕에게로 도망가고 미친 척하고 나오고 모압 왕에게로 도망가요. 하나님 거기 있지 말고 나와라 그러고, 그다음에 거기 있다가 또 다시 블레셋 왕 아기스에게로 가고, 전쟁이 나는데 이제 그 밑에 있는 장군들이 못 믿게 되죠. 다윗 얘를 어떻게 믿냐. 다 나눠지게 헤어지게 돼요. 결국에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이 가르쳐주는 게 뭡니까? 네가 날 믿어야지. 시글락에 전쟁이 일어나는 거야. 와, 갔다 왔더니 자기 집이 빈집 당, 털이 당했고, 그제서야 하나님한테 기도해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따라갈까요? 따라가라. 내가 도와주겠다. 그래서 하나님 믿으니까 바로 왕으로 등극시킨. 그러니까 다윗이 아무도 기대 안 해요. 나의 힘은 오직 여호와다. 그 말이 왜 나오냐면은 다 의지해봤던 거예요.
겪어봤어.
근데 도움이 안 됐던 거죠. 그래서 다윗이 왕이 되자마자 그게 증거가 나타나요. 다윗이 왕이 되자마자 다윗이 왕이 됐다는 말을 블레셋이 들은 거로 블레셋이 쳐들어와요. 나라가 굳건해지기 전에. 블레셋을 다윗보다 잘하는 사람이 이스라엘에서 없습니다. 거기에서 있었으니까 일 년 반 동안 장군으로서 있었으니까. 근데 다윗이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내가 전쟁을 할까요 말까요? 기도를 해요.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전쟁을 쳐들어왔는데 당연히 전쟁해야지. 왕인데 이스라엘 왕이. 근데 하나님한테 물어봐요. 전쟁을 할까요 말까요? 다 의지해요. 하나님한테. 해라 그러니까 해요. 하지 말아라 그러면 하지 말고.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한테 물어본다는 게 되게 어려워요. 우리가 무슨 일 딱 일어나면 머리에서 딱 떠오르는 게 뭐냐면 이렇게 하면 돼.
우리
딱 떠올라요. 그 지혜가 떠올라요. 그걸 하나님 뭐라고 하냐면 애굽에게 뭐라고 하냐면은 너를 멍청하게 만들겠다. 그래서 네가 우상에게 물어보고 마술사에게 물어보고 뭐 이것저것 다 물어보게 하겠다라고 하면서 이것저것 따라가게 만드는 게 이게 하나님께서 너 그거 한번 다 믿어봐 하는 거예요.
지혜로
하나님한테 빨리 물어봐야 돼요. 그게 제일 빨라요. 솔로몬이 부유하게 된 거는 우리가 여러 번 본 대로 그 에시온게벨을 얻었기 때문에, 항구 도시를 얻었기 때문에 거기서 금과 막 그 벳단목과 막 그런 것들을 얻어서 부유하게 됐습니다. 뭐 십사 톤의 뭐 금을 막 얻어오죠. 그래서 그래서 부유하게 됐는데 여호사밧이 아, 나도 그래서 배 만드는데 하나님을 믿은 게 아니라 짱구 돌린 거예요.
자기의 지혜.
하나님한테 안 물어보고 짱구 돌린 거예요. 그러니까 배가 가라앉아요. 그러니까 다시 그 다시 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하지 마. 웃시야 때는 얻긴 얻었는데 그걸로 부를 얻었다라는 내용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성공해. 짱구 돌리면 안 돼요. 그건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율법주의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아, 저 사람 잘 믿는 사람인데 이렇게 하니까 복 받더라. 그래서 하나님 필요 없고 내가 그렇게 하면 하나님한테 나도 복 받겠다라는 생각하는 거는 율법주의예요. 하나님이 나타나서 어 그거 아닌데, 아 필요 없어요. <laughs> 하나님 잠깐만 저리로 가봐요. 이렇게 하면 된다니까. <laughs> 하면서 이렇게 하면 돼. 그래서 주시옵소서 하면서 이제 하나님이 안 줘요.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야. 하나님한테 물어보면서 가는 게 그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이런 일이 생겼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랬더니 이렇게 해라. 그래서 다윗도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처음에는 싸우지 말아라. 그 다음에 나중에는 싸워라 그랬을 때 그 똑같이 일이 일어나는데 방법이 달라요. 방법이 왜 다르냐면 하나님이 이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내가 해주는 거지 네가 하는 거 아니다 가르쳐주는. 여리고성 돌았을 때 싸우지 말라고 했는데 싸우지 않았죠. 말 그대로 했죠. 근데 아이성 때 자기네들이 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래 니네가 칼 들고 싸우고 싶어? 그러면 싸우는 법 가르쳐줄게 하고 싸우는 법을 가르쳐주는데 그때도 하나님이 가르쳐줘요. 이렇게 이렇게 싸워라. 그거대로 해야 돼요. 하나님한테 다 하나하나 물어봐야 돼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할까요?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 내 짱구로는 이건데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할까? 그러면 아, 진짜 똑똑한데 시키는 대로 해. 그러면 하나님 늘 그래요. <laughs> 내가 그냥 할 수도 있지 그런 생각이 있지만 하나님 더 좋은 거 주고 싶은데 근데 그거를 내가 하려고 하면은 하나님 더 좋은 걸 준비해놓고 못 줘요. 그래서 어, 내가 하나님한테 자꾸 더 좋은 거 받고 싶으면은 자꾸 물어봐야 돼요. 하나님한테 나 지금 이런 일이 있는데 하나님 나 이렇게 할까요 말까요? 아 저거대로 해야. 그러면은 하나님 시킨 대로 합니다. 근데 당연히 이상한 일로 인도하시겠죠. 왜냐면 우리 생각과 다르니까 이상한 일로 가면 아 하나님 이렇게 하면은 망하는데요. 지금 어, 안 좋은 일도 일어나고 막 그랬는데 하나님 시킨 대로 했더니 안 좋은데요. 모세도 그랬었고 그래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시킨 대로 했는데 왜 그래요? 그러면 하나님이 내가 강한 손을 더하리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강한 손을 더하면은 하나님이 말했던 건 뭐냐면은 네가 물을 떠서 이렇게 컵으로 물을 나일강에서 떠서 그것을 갖다가 땅에다 부은 즉 그게 피로 되리라 였어요. 원래 하나님이 말하신 건 만나서. 근데 어, 하나님이 한다면서요. 그가 안 믿는데요 하면서 모세가 짜증내니까 하나님 이 백성이 내 백성입니까? 하나님 백성이고 하나님 말하는 대로 했더니 안 좋은 일이 일어나고 바로도 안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도 나 욕하고 이러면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내가 강한 손을 더하겠다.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그래서 물을 전체를 갖다가 피로 변하게 만들어요. 원래는 의도는 요만큼이었는데 하나님이 내가 시킨 대로 했는데 자, 잘못됐어? 내가 강한 손을 더하리라. 커진 거예요, 일이. 하나님이 하면 일이 커져요. 그래서 내가 자꾸 떠넘겨야 돼요.